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집을 그릴 거예요. 여러분들의 후줄근한 집을 완전 새롭게 말이죠. 좋아요. 그럼 시작하죠. 일단 준비물은 페인트예요. 미리 칠해야 하는 젯소 필요 없이 이 페인트 하나면 되죠. 오늘은 좀 뜨겁지만 차가운, 월세 같지만 자가 같은, 재건축이지만 신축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를 칠할 거예요. 어때요? 쉽죠? 좋아요. 여기 체리색 몰딩에 제 집 이불 같은 누런 벽지가 있습니다. 아주 흉측한 집이죠. 좋아요. 이것부터 한번 가볼까요? 느끼는 대로, 몸이 가는 대로, 마음대로 쓱싹 쓱싹. 이렇게 벌써 끝이 났어요. 어때요? 참 쉽죠? 다음은 질릴 대로 질린 방문이에요. 이 문짝 정도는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완전히 달라졌죠? 어때요? 쉽죠? 좋아요.
맨날 얘는 뭐 이렇게 맨날 쉽대?
집에 권태기가 왔나요? 다 칠해버려요. 원목 테이블 참 쉽죠? 싱크대 하부장 참 쉽죠? 의자 참 쉽죠? 자동차 참 쉽죠? 개집 참 쉽죠? 콘크리트 외벽 참 쉽죠? 사라진 복근까지 참 쉽죠? 좋아요. 친환경 페인트라서 광고주도 칠할 수 있어요. 만약에 업체를 불렀다면 전화해서 견적받고 자재 고르고 날짜 잡고 다 뜯고 다시 붙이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시간도 돈도 더 들었겠죠? 소재 상관없이 바탕 작업 없이. 어때요? 참 쉽죠? 좋아요. 한 번만 쓱 칠하면 끝! 인테리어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도 저처럼 페인트로 멋진 집을 완성해보세요. 하하하.
이 광고를 이게 누가 볼까 이걸?